Mandray anareo zay dia
어, 행사.
기쁜 행사라고 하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맞이해 주시네. 아유, 감사.
아, 감사합니다. 그 한, 한 몇, 며칠 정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Two day? 아, 이틀 정도? 와우. 그럼 지금 오늘 그, 아, 이제 장례 치르시는 분들이 뭐.
Dia afa-tsy androany zao a, dadako a.
어?
오? 예.
Dia azon'ny fonosana eo amin'ny dimy ambin'ny folo eo.
가족들?
열다섯 명.
이제 어제 모여서 이제 가신 분들 이제 천을 이렇게 꺼내서 천을 이렇게 교체, 교체.
응. 교체해드리고 새 걸로.
교체하는 데도 있고 여기는 이제 천을 더 씌워주시더라고요.
아.
아, 더 씌워.
어.
그 이게 장례식이 아니고 그러니까 장례 축제 같은 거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제사 막 그 명절에 가서 하듯이 약간
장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제사, 제사 느낌처럼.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예, 예.
우리 음, Salama. Salama. 아하, 아하. Yo, yo. 와. 야. 아하.
진짜 뭐 축제 같네요.
Yo. Salama. 어, 어, 이 마을 축제 냄새. 이 술과 고기 약간 이, 이 어, 잔, 잔치 냄새 딱 나더라고.
맛있는 냄새나? 음. 어, 이 냄새가 똑같네. 음.
어, 이 냄새가 똑같네. 마을 축제 냄새가 납니다.
개코구만.
뭘 팔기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니까요.
축제 스멜.
야. 파마디하나.
파마디하나. 어.
악단을 또 부르셨어.
어, 노래도 라이브야, 지금 이게.
아, 실제로 연주를 하고 계시는구나.
어, 악단을 부르셨는데.
오디오가 아니고.
아니, 근데 솔직히 이때는 뭐 저 신나는 거보다
응.
어.
이게 예의를 갖춰야 되니까 추는 느낌이었어요.
그래, 약간 무거운, 무거운 리듬이다.
어, 약간 그 진수식 댄스랑 좀 느낌이 다르다.
그래, 좀 달라. 맞아.
진수식은 약간 구애의 춤이었잖아. 음.
어, 비피엠도 다르고 느낌이
비피엠도 빠르고.
그래.
확 다르다.
응.
약간 스텝에 애환이 있다, 지금.
음, 빌 안 받았습니다. 아, 우리 장클로드 선생님도 같이 춤을 추고 있네. 아, 우리 장클로드 선생님도 같이 춤을 추고 있네.
Dia miaraka mandihy tsika, dia miaraka misakafo tsika, dia.
춤으로 축하해달라고?
어, 흥이 제대로 올랐어요, 지금.
야, 또 춤을. 그러면 실례가 안 되게끔 저도 춤을 좀 춰야 되지 않을까. 저, 왜냐면 여기에서는 흥겹게 노는 것이 또 이제 저거라고 하시니까.
아, <laughs>
Sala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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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어, 어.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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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아, 이게 장례식장에서 웃으면 안 되는데 이게 좀 즐겁네 또. 어, 진짜 신나다. 야, happy, happy,
아니 근데 솔직히 여기서 울, 울거나 기분이 다운돼 있다. 어. 굉장한 실례입니다.
음.
즐겨주는 게 예의를 갖추는 거구나.
Happy, happy, happy.
근데 진짜 표정들이 다 좋아.
음.
찡그리고 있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형님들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저승 가서는 편하게 해피 해피 저승. 해피 저승. 힘든 이승을 떠나서 저승에서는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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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한 저승. 좋은 세상으로 가세요. 저, 저, 어, 어. 조상님들! 조상님들!
조상님들 벌떡 일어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조상님들! 조상님들! 좋은 곳으로 가세요. 좋은 곳으로. 좋은 곳으로 가세요.
어, 형님 이제 허리 돌리는 거 보니까 약간 흥이 돋았어.
좋은 곳으로. 좋은 곳으로.
어.
요! 극락환생. 요! 근심 걱정 없는 저승으로. 조상님들, 조상님들, 붐 샤칼라카.
샤칼라카.
형님 처음에 분명 조심하신다 그랬는데 점점.
아니 이 분위기를 보니까 요게 이제
그래도 진심이었잖아, 진심이었잖아, 우리가 또.
그래도 전혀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어.
좋은 곳으로 가세요.
Mahafinaritra zany.
잘 먹겠습니다.
오, 고기 봐.
여기는 좀 심플해요. 딱 고기랑 쌀밥.
와, 고기 실하다.
저거는 고왔다, 고왔어. 어.
아이고.
어, 고기 딱 넣고.
아, 맛있겠다.
소고기인가? 좀 파리가 이렇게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익숙해요. 저 어렸을 때 큰 집 가면 그때도 시골에 큰 집 가면 거기도 파리 막 잔뜩 있어요. 그냥 뭐 붙으면 뭐, 뭐 하고 안 죽어 먹으면.
어.
Mahafinaritra ka.
음. 음.
아유, 너무 잘 먹는다. 음, 먹보기 좋아.
진짜 딱 내가 보기에는 간이 소금만 들어갔거든?
아.
멋이 빠졌어. 딱 본질에 충실한 맛.
오.
Mazotoa
맛있구만.
아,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직접 농사 지으신 쌀이에요?
Ie.
아, 쌀밥 먹으니까.
저희 이제 아버지 집안도 평생 쌀 농사 지었어요. 음. 맞대로, 맞대로.
음. 그리고 좀 왠지 남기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치, 그치. 장례식장에서 밥 다 먹으라고 했어.
맞아.
그래.
귀여워.
배고파.
뭐? 고기 줘? 일로 와. 고기 먹을래?
어렸을 때 고기 많이 먹어야 돼.
또, 또, 또 애기, 애기, 애기한테도 잘해주는 거 봐.
아우, 이뻐.
네, 부드럽다.
귀엽다.
Homana fa mbola andihy be tsika raha ho avy eo a.
그래서 많이 먹이는 거구나 지금.
밥 많이 먹으라는 것도 시골이랑 똑같다.
할머니, 할머니네 집.
맞아. 왜 살 빠졌냐고 하잖아.
고승, 고승밥으로 이렇게.
그지, 그지.
먹고 있는데 더 먹으래.
그렇지. 이제 시신이 훼손되지 않도록 이제 요거를 잘 이렇게 모셔가지고 이제 해야 되는 거라 가지고 어, 신경을 많이 써야 되지.
무덤을 판다. 예.
아, 이거 드디어 도착을 했고요. 드디어 도착을 했고요.
어, 뭐야.
아, 다시 또 이제 북소리가 들리니까.
어, 북이 울리면 춤을 춰라.
흥이 떨어졌다, 흥이 떨어졌다. 조, 조상님들 뭐 하신다.
우와! 예! 스웩! 조상님 스웩!
이게 예입니다. 여기에 와서 뭐 침울한 표정 짓고 이러면 네, 실례, 실례. 그래서
오, 야.
근데 옆에서 이제 파고 계세요. 무덤.
어, 더 화이팅 하라고.
아, 노동요 같이.
아, 아.
어,
우와. 와하!
아, 저 예의를 위해 불살랐네.
어.
브라보. A very long, long time. 와. 브라보. 아, 이게 공간이 아래 이렇게 널, 널찍하게.
어. 엄청 큰가 보다. 안에 뭐 피라미드 그 내려가듯이.
비밀 공간처럼 엄청
네.
이제 어우. 오, 이제 사람들이 들어가서 어, 이제 그 시신을 어, 밖으로 운구하는 것 같아요.
와. 아, 저렇게.
와. 어. 아이고, 근데. 아, 근데 가족들이 슬프긴 한가 보네. 저, 저기, 뭐, 자녀분인가? 여기 좀 불성이시네. 어.
어.
아이, 우시네. 그래서 이제.
아, 우시네.
어.
자녀였던 것 같아, 약간. 그때 조금 묘했던 게 뭐냐면 그 중에 이제 노란 티 입으신 여성분이 한 분 계신데 낚아채듯이 이걸 하면서 막, 막 우시는 거예요, 이게. 아, 이게 뭐 기뻐서 기쁜 게 아니라 그냥 텐션을 기쁘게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지 슬픈 사람들은 슬프겠구나. 예.
어떻게 보면 또 요번에 이렇게 한번 만나면 뭐, 뭐, 뭐 오 년, 뭐 삼 년 이렇게 또 못 만나는 거니까. 뭐 이게 뭐 물론 천에는 쌓여 있지만 뭐 직접적으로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만지고 뭐 안고 어.
어.
맞아. 떠나면 막 만지고 싶잖아. 만지고 싶고 보고 싶고.
또 저 날을 칠 년 동안 계속 기다리셨겠지.
그러니까.
얼마나 보고 싶었겠어.
이 약간 좀 슬픈 감정을 억누르려고 이렇게 좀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좀 묘한 감정이 드네요. 어, 근데 하늘 비가 진짜 많이 오네. 펑펑 온다.
어, 비가 몰려오니?
아, 또 마침 비 오냐.
아, 이게 분위기는 굉장히 좀 파티 파티하지만, 어, 어, 하늘은 슬픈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저 펑펑 오네요, 저쪽에.
Eh.
그, 어, 초대해 주셔서, 이게 사실 쉽지 않은 자리인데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Ah. De mankasitraka mankatelina anareo tena misaotra eram-po eran-tsaina.
음, 음.
Mankasitraka indrindra.
아, 아, 예. 저기 이게 뭐 한국은 이제 이런 데 오면은 이제 부조금을 드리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 아까 준비했었던 거.
음.
뭐, 뭐 큰 금액은 아닌데 부조, 부조금을 이렇게 좀, 예. 장례가 되게 사적인 건데 이걸 볼 수 있게 해줘서 어, 다시 한번 좀 감사한 마음이 크네요.
진짜 감사하네요.
예.
음.
어, 짧은 시간인데 좀 제가 마다가스카르 와서 만난 분 중에 인상이 제일 조, 좋으세요. 되게 그래서 그냥 저 시골 약간 큰 형님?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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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장클로드 님도 행운을 빕니다. 아.
너무 환하게 웃어주시니까.
음, 장클로드 님.
Ah, mahafinaritra.
바이바이. 야, 구나.
Ok.
응. 응. 구나.
Merci beaucoup.
야. 바이바이. 비가, 어우, 엄청 오네. 근데 이 사람이 너 신기한 게 좀 오래 지내도 좀 어색한 사람인데 장클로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친근하지?
그리고 저 장례식에서 같은 마음을 그래도 공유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가리하고 다시 이제 묘지에 어, 넣고 어, 안치하고 이제 어,
넣고 안치하고.
그럼 몇 년 또 기다려야 돼?
그래.
보고 싶으면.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만나려면 이제 뭐, 뭐 가족들마다 다르겠지만 뭐.
삼 년, 오 년, 칠 년.
어.